2018년 4월 29일 일요경마 서울과 부산 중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준동입니다. 자, 4월 월말 마지막 요일입니다. 서울과 부산이 펼쳐지는 마지막 요일인데 정말 잘해야 됩니다. 이준동이가 지난주 2018년 첫 A급 최대 승부처를 적중으로 때려드리면서 돌아왔는데 하루 결과를 가지고 본다라면 이기는 경마는 못했습니다. A급 최대 승부를 적중하고 돌아가신 분들이 몇 계세요. 저한테 이제 고맙다 한구라 하고 챙기고 마장을 나간다, 요런 분들이 몇 분 계셨는데 문자 신청을 하고 이경주 딱 끝나니까 콜센터로 연락이 몇 분이 오시더라고요. 아, 문자 안 보내줘도 좋다. 남아있는 경주 화이팅 해라. 이기고 간다. 이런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만 이겼습니다. 그냥 하루 종일 저 이준동과 함께 하셨던 분들은 이기는 경마를 못했어요. 왜? 제가 배팅을 했기 때문에 마지막 경주 끝나니까 돈 한 푼 없더라고요. 마지막에도 16으로 그냥 담궜는데 뭐 코차로 지는 바람에 정말 울다시피 하면서 마장을 나왔습니다. 자, 4월 월말입니다. 반드시 이겨야 될 의무가 있는 월말이기 때문에 정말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가족 여러분들 끝까지 이준동 믿고 함께 응원 외쳐주십시오. 자, 4월 29일 1호 경마 승부처 먼저 말씀드립니다. 자, 부산 경마 3경주, 5경주, 6경주. 5경주는 대상 경주입니다. 3경주, 5경주, 6경주. 자, 서울 경마 2경주, 4경주, 7경주, 8경주, 11경주, 2, 4, 7, 8, 11. 해당 경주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4월 29일 일요경마 본격적인 경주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서울 1경주 국산 육군 1000m 12마리 접전입니다. 직전에 이준동이가 완전히 잘라드렸던 말이 출전을 해요. 공산을 두고 하는 얘기인데 완전히 잘라드렸습니다. 그리고 라운시리우스의 비고로라 8.5배 쌍승식 11.9배를 정확히 때리고 왔는데, 자, 이번에는 거리 1000m로 내려왔기 때문에 눈여겨봐야 됩니다. 4번 공산. 여기에 역시 실전 경험을 통하면서 그럼 좋아진 12번 백산포스. 외곽으로 밀려났지만은 뭐 선취입이 자유롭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마필을 보자면 이 9번 아임해피가 역시 내측 최적의 말머리 속에서 아쉬웠는데 분명히 변화를 보였기 때문에 보여줄 걸음은 더 있는 게 맞습니다. 여기에 관심마방 53조 마방의 2번 흰별 같은 경우에는 직전 큰 외곽 전개 펼치고 아쉬웠는데 조금 좋아진 정도예요. 조금 올라온 정도이기 때문에 크게 관심을 둘 수가 없습니다. 박태종 기수가 흰별 조교하고 4번 공산을 선택한 것만 봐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4번 공산, 9번 아임해피, 12번 백산포스 챙겨가십시오. 자, 서울 이경주 메인승부로 들어갑니다. 국산 육군 1200m 12마리 접전입니다. 자, 배당마까지 한 마리를 잡아놓고 전반부 빠르게 메인 승부로 들어갑니다. 자, 현장 가면은 3번 한일달빛, 7번 강화총각, 12번 한센볼트, 여기에 뭐 명진맨, 썸싱 딜라이트까지 인기를 모을 예정인데 일단 팔리는 말들 두 마리, 세 마리는 잘라낼 겁니다. 뭡니까? 3번, 5번, 7번, 10번, 12번 중에서 5마리 가운데 2마리에서 3마리는 완전히 잘라냅니다. 그렇다면 승부를 봐야죠. 내용 자체가 아닙니다. 지금 정확히 잘라내는 말은 2마리, 그리고 현장 가면 1마리까지 잘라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확히 빠르게 승부를 좀 가져가는데 여기에 배당마 한 마리까지 잡아놓고서는 준비를 끝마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메인 승부로 들어가는 겁니다.
정확한 공략이 필요한 전반부 2경주 이준동이가 말씀을 얘기를 할 텐데 그대로 그리십시오. 괜 또 씻지 말고 그대로 그리십시오. 전반부 서울 2경주부터 박살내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서울 3경주로 갑니다. 국산 5군 1300m 12마리 접전입니다. 일단 승군전 나서는 말들이 많아요. 2번 킹포스에 8번 지공제일, 10번 비고로라, 11번 가라가라가 승군전 나서는 말들이 많은데 일단 걸음의 변화를 보이는 3번 정동지존 직전 잘 뛰었어요. 다른 상대들이 강했다 이겁니다. 분명히 라스트 한 발은 있는 말이기 때문에 3번 정동지존, 여기에 외곽의 자리를 잡고 있는 두 마필 11번 가라가라가와 12번 한방미소, 이 두 마리도 역시 보여줄 걸음이 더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안 될 이유가 없습니다. 일단 3번 정동지존, 11번 가라가라가, 12번 한방미소 3두를 챙겨가십시오. 자, 서울 사경주 하이라이트로 들어갑니다. 국산 4군 1300m 11마리 접전. 순발력 빠른 말들이 많이 출전했지만 정확히 우리는 하이라이트로 압축합니다. 깔끔하게 때리는데 중심은 서 있어요. 늘어난 그림 문제 안 된다. 1번 블랙 윈드, 요게 지금 대가리 놓고 우리가 승부를 보는데 일단 내용이 좀 있습니다. 일단 이준동이 승부로 지정한 이유는 놓고 때릴 중심이 따로 있습니다. 대가리 놓고 칠 말이 따로 있기 때문에 하이라이트로 지정을 했습니다. 내용 자체가 별이에요. 그 말 대가리 놓고 들어갈 예정인데 일단 1번 블랙윈드가 강축으로 팔리지만 축으로 놓고 때릴 생각은 전혀 없다라는 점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서울 사경주 놓고 때릴 중심에 대한 믿음이 있는 편성으로 정확하게 승부를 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부산 경마도 이어집니다. 더욱더 집중을 해주십시오. 부산 1경주 국산 5군 1300m 12마리 접전.
4번 로열골드 대가리 놓고 때릴 거예요. 직전 1300m 선행 가서 아쉬움을 남겼는데 첫 도전이었습니다. 선행을 안 가도 되는데 어쩔 수 없는 선행이었어요. 붙잡고 갔음에도 불구하고 나오는 말이 없어서 선행을 갔기 때문에 최적의 전개였다. 근데 1300m 첫 도전이었기 때문에 아쉬움을 남겼지만은 자, 거리 적응 끝내놓고 다시 한번 출전이라면 4번 로열골드를 대가리 놓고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이 등짝도 김철호 기수로 교체되면서 출전이기 때문에 4번 로열골드 놓고 치면 됩니다. 여기에 인기마 12번 조은혜 역시 변화를 보여주면서 꾸준함을 최근에 보였는데 외곽으로 밀려났지만은 여전히 좋은 컨디션 무시 못합니다. 자, 요거는 내용인데 꼭 체크를 하십시오. 그러니까 내용인데 메모하십시오. 무조건 메모를 하십시오. 모든 승식에 한번 활용해 보십시오. 바로 9번 메이저선을 두고 하는 얘기입니다. 얘가 지금 계속해서 1600만 나왔습니다. 계속해서 1600m만 뛴 말인데, 자, 이번에는 1300이에요. 매번 거리를 1600, 1600, 1600 계속 나오다가 이번에 1300입니다. 이런 말들, 거리를 갑작스럽게 줄인 말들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돼요. 자, 터지면 9번 메이저선이에요. 모든 승식에 한번 활용해 보십시오. 4번 로열골드, 9번 메이저선, 12번 조은혜 챙겨가십시오. 자, 서울 5경주입니다. 혼합 4군 1300m 10마리 접전입니다. 뭐 인기마 접전으로 판단이 되는데 4번 파크삭스, 모래에 대한 예민한 부분은 있습니다만 뭐 이 정도 편성에서는 와줘야 되는 게 맞아요. 분명히 보여줄 것이 더 있을 겁니다. 적임이라 볼 수 있는 임기현 기수까지 기용을 했더라면 4번 파크삭스 보여줄 걸음이 더 있는 조건이에요. 여기에 10번 에코골드가 역시 모래에 대한 예민한 부분이 있지만은 라스트 한 발에 대한 추입이 대단한 상황입니다. 말 직전보다 더 좋아졌고, 일단 인게이트보다는 외곽 게이트가 유리하다라고 판단을 하는 시점에서 최외곽 10번 게이트를 받았기 때문에 이 에코골드 역시 무시를 못합니다. 웬만하면 4번 파크삭스, 10번 에코골드 직전에 3착, 4착, 이번에는 1착, 2착을 바라보기 때문에 웬만하면 한 방으로 끝나지 않을까 판단을 합니다. 서울 5경주 4번 파크삭스, 10번 에코골드 두 마필 챙겨가십시오. 자, 부산 2경주입니다. 국산 5군 1600m 10마리 접전입니다. 역시 인기마 접전의 편성이라고 판단이 되는데 2번 빅레드 이지 직전에 이제 너무 바닥에서 아쉬웠습니다. 원래 바닥에 있는 말이 아닌데 출발 자체가 늦다 보니까 바닥에서 늦발동이 걸리면서 아쉬웠어요. 자, 이번에 5등급, 현등급 적응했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야 되고, 여기에 뭐 기본기 있는 8번 최강 썬더 역시도 직전 착자 없는 모습, 이번에 조인권 기수 등짝에서 자신이라면 당연히 관심이고, 여기에 에이스포스 같은 경우에도 선행 경합을 하고도 근성을 보였기 때문에 무시 못하는 전력이고, 일단 상승세의 말들 인기마 접전이기 때문에 2번 빅레드 이지, 8번 최강썬더, 9번 에이스포스 관심을 가지겠습니다. 자, 서울 6경주로 갑니다. 국산 4군 1200m 11마리 접전입니다. 일단 이번 경주도 순발력 빠른 말들이 많고 보여줄 걸음이 있는 말들이 많은 상황이지만은 1번 라운 에이스의 전개는 유리합니다. 앞선 나가야 되는 말들이 초반부터 강하게 밀고 나오겠지만 게이트 이점을 살리면서 라스트 한 발을 기대하고 있는 1번 라운 에이스 무조건 강공입니다. 여기에 외곽에 있는 11번 갤럭시 파워 역시 구주라는 공백은 있지만 기본기가 탄탄한 말입니다. 외측 2선을 물고 들어가도 되는 조건이고, 외곽을 감아서 서행까지 간다라면 더 좋은 조건이고, 11번 갤럭시 파워 공백은 있더라도 내용 자체는 문제가 없는 조건입니다. 여기에 이제 8번 골드레그라든지 4번 칼리오페 이런 말들의 의지를 상태를 확인해야 되는데, 일단 이 부분은 현장에서 한번 확인을 하겠습니다. 일단 1번 라운 에이스와 11번 갤럭시 파워 두 마리는 챙겨가십시오.
자, 부산 3경주 하이라이트로 들어갑니다. 국산 4군 1600m 7마리 단출한 편성입니다. 무조건 적중에 대한 자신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챙겨 나올 수 있는 경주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준비를 했습니다. 아마 이번 편성 자체가 혼전으로 팔릴 거예요. 거기에 이제 근소하게 3번 라운 전설이 대가리 뚫려 나오면서 빨갱이 한 4군형 정도 생길 건데, 일단 우리는 정확한 승부를 봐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가도 안 되는 말, 의지 있는 말, 정확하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때리고 받치는 두 방이면 해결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준비를 좀 했습니다. 단출한 편성인데 구멍수 없는 마번으로 많이 챙겨 나오겠습니다. 어떤 말을 때리는지 지켜보십시오. 자, 서울 7경주 역시 연타로 들어갑니다. 혼합 3군 1200m 12마리 접전입니다. 순발력 빠른 말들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 뭐 청담제왕도 빠르긴 하지만은 이 편성에서는 순발력을 얘기하면 안 됩니다. 4번 문학 프린세스, 6번 엠파이어 킹덤, 오브 더 파지빌리티스, 역전의 우승, 이런 말들이 지금 순발력 면에서 뛰어난데 일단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4번 문학 프린세스와 6번 엠파이어 킹덤의 선행 경합은 치열할 거예요. 요 두 마리가 앞선에서 끝난다라고 판단은 안 합니다. 이 놓고 때릴 중심이 따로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연타 하이라이트 승부로 준비를 했습니다. 혼전이에요. 배당판 열리면 굉장히 혼전이 심할 겁니다. 일단은 여기에 5번 IBS 마린 역시도 직전에 우승을 이끌었기 때문에 인기 1위까지 부각이 될 건데, IBS 마린까지 저는 불안하게 지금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배당을 좀 노리고 있습니다. 서울 7경주 정확히 배당까지 노리면서 공략을 하겠습니다. 만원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4경주로 갑니다. 혼합 4군 1300m 10마리 접전입니다.
네, 바로 이번 경주도 5번 델마의 기적이 거리를 1300으로 내려오면서 대가리 팔리는 편성인데 뭐 안 될 이유는 없습니다. 보여줄 거라면 분명히 더 있는 게 맞아요. 최근에 연투를 하고 있기 때문에 5번 델마의 기적은 무시를 못합니다. 여기에 이제 백문백답이 얼마만큼 띄워줄지를 모르겠어요. 요게 직전에는 선행도 못 나가고 무너졌는데 요게 얼마만큼 띄워줄지 모르겠어요. 여기에 강군된 디바인 터치도 57의 부담 중량이라면 좀 그렇고, 일단 5번 델마의 기적, 여기에 변화를 보이는 3번 슈퍼이글, 8번 코리안 포스, 요런 말들 일단 노림수를 좀 두겠습니다. 이 앞선 나가는 말들 세게 안 보는 편성입니다. 3번 슈퍼이글, 5번 델마의 기적, 8번 코리안 포스 세 마리를 챙겨가십시오. 자, 서울 8경주 메인 승부로 들어갑니다. 국산 5군 1700m 12마리 접전입니다. 역시 기본마 편성을 준비를 했는데 깔끔하게 때릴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이 한 마리만 확인하면 정리가 되는데 확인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8경주를 메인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정말 한방 단통까지도 생각을 하는데 이 말이 된다라면 단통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훈련까지 시행을 하고 어느 정도인지를 판단할 줄 아는 기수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확인하고 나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미리 확인할 거기 때문에 본 예상부터 청취 가능합니다. 자, 서울 8경주 메인 승부 많은 성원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5경주 부산 1보배 대상경주 혼합오픈 1200m 12마리 접전입니다. 자, 여기에 투데이가 출전 예정이었지만은 출전을 하지 않습니다. 뭐 어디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마필 보호 차원도 보호 차원이지만은 오경환 기수가 원래 파워블레이드인데 허리가 지금 안 좋아요. 허리가 안 좋으면서 기승 기수를 선정함에 있어서 포기를 했습니다. 포기를 했어요. 투데이를 포기하고 파워블레이드의 이호식 기수를 기용한 겁니다. 오경환 기수가 허리가 좋지 않아서 그렇게 된 거예요. 11번 파워블레이드는 능력을 인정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19조 마방에서 이호식 기수 정말 많이 밀어주는데 또 이호식 기수가 또 잘 타주고 있습니다. 11번 파워블레이드. 여기에 이제 5번 실버울프의 추입력이 되냐 안 되냐만 따지면 돼요. 일단은 11번 파워블레이드, 5번 실버울프 요 두 마리를 일단은 좀 보는데 배당마가 있습니다. 배당마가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승부로 좀 지정을 했단 말입니다. 현장까지 확인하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배당마까지 분명히 준비가 되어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현장 승부로 들어갑니다. 자, 서울 구경주입니다. 국산 3군 1900m 8마리 접전입니다. 직전 우리가 완전히 잘라내고 한구라 했던 말이 2번 라이언 록이에요. 완전히 잘라드렸습니다. 나스카 프린스의 아르고섬 한 방 때렸는데 이번에는 라이언 록을 인정할게요. 직전에 완전히 잘랐다라면 이번에는 인정을 합니다. 감량기수 기용했고 역시 단독 선행 찬스 맡고 있고, 여기에 이제 역시 직전 메인 승부 대장박의 예스 유캔 19.9배 또 잡았는데 각질 변경을 하고 있는 말입니다. 직전에도 아예 참고 라스트 한 발이 통했습니다. 이번에도 라스트 한 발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뭐 여기에 1번 금투사, 2번 라이언록의 1번 금투사와 3번 예스 유캔이 최저 배당입니다. 대길 준대길인데 일단 인기마 접전이라고 판단이 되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변은 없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자, 부산 6경주 메인 승부로 들어갑니다. 국산 3군 1600m 12마리 접전입니다. 자, 이번 경주를 메인 승부로 지정을 했는데 일단 중심에 대한 믿음이 있는 상황이고 이 공략을 좀 할 수 있는 말이 출전을 합니다.
일단 이번 편성 자체가 배당판 혼전으로 뚫릴 거예요. 팔리는 말들이 좀 많을 겁니다. 이런 편성에서 이제 놓고 때릴 중심이 있다라면 승부를 보는 건데 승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1600 거리라는 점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정확히 승부를 보면서 부산 6경주 메인 승부 이준동이가 또 해결을 하겠습니다. 자, 서울 10경주입니다. 1등급 1800m 12마리 접전. 능력마 2마리가 일단 출전을 했습니다. 1번 흑룡과 2번 천지스톰. 1번 흑룡은 직전 2000m를 뛰어오면서 클린업 조이에게 7마신 졌지만은 역시 3위와도 7마신 차이를 냈던 말입니다. 원게이트 2점이고, 이번 천지스톰은 최근에 단거리만 뛰고 있는데 선추입이 자유롭고 장거리도 문제없는 말이고, 1번, 2번 두 마리의 최저 배당은 인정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편성 자체가 요 두 마리 말고는 크게 없는 조건이기 때문에 1번 흑룡과 2번 천지스톰의 두 마리의 대길은 좀 인정을 하겠습니다. 서울 11경주 마지막 경주 끝장 마무리 2등급 1400m 12마리 접전입니다. 8번 로켓퀸을 대가리 놓고 정리를 할게요. 요거 정정희 기수에서 김효정 기수로 교체됐는데 8번 로켓퀸은 좋습니다. 좋아요. 정정희 기수가 김효정 기수에게 타는 방법까지 알려주면서 나온단 말입니다. 8번 로켓퀸 대가리 놓고 마지막 정리하겠습니다. 끝장 마무리. 자, 4월 29일 일요경마 역시 모든 경주를 살펴봤습니다. 4월 월말입니다. 무조건 이겨야 되는 한 주기 때문에 준비한 대로 들은 그대로 정확히 공략을 하겠습니다. 자, 4월 29일 일요경마 현장에서 좋은 답안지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우리 가족 여러분들 끝까지 믿고 이기는 경마 펼쳐가자고요. 이준동이가 중심에서 잘 해결하겠습니다. 자, 현장에서 좋은 답안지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